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지금 이제 앞에 보이시는 저 공사 현장은 아, 지금 덕은지구 육십칠 블럭이고요. 그래서 이제 덕은지구 이제 업무에서도 가장 최중심지를 차지하고 있는 아, 덕은지구 지금 육십칠 블럭 지식산업센터, 네, 덕은DMC 아이에스비타워 한강 아, 공사 현장 모습입니다. 자, 이제 덕은DMC 아이에스비타워 한강은 아, 저 준공 예정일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제 준공이 되면은 아, 지금 덕은DMC 아이에스비타워 한강의 아, 지금 이 모습인데요. 지금 모형도인데 아, 이런 모습으로 이제 구현이 될 것입니다. 자, 저 이제 끝에 있는 여기는 이제 오피스텔 이제 두 개 동이고요. 아, 요거는 이제 후분양으로, 후분양으로 다 지어지고 나서 아, 이제 분양 예정에 있고요. 현재 지금 음, 지식산업센터, 아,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아, 요 두 개 동만 아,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팔백구십 호실입니다. 지산이 아, 지식산업센터 팔백구십 어, 호실이고요. 자, 덕은DMC 아이에스비타워 한강, 아, 이제 마-, 이제 두 개 필지죠. 이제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아, 이제 두 개 필지 이상 되는, 아, 이제 분양이 되고 있는, 아, 그런 현장이고요. 그래서 이런 대형 현장은, 아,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 추후에 이제 일 블럭, 아, 그리고 이제 오 블럭 이렇게 남아 있는데, 이제 한 필지씩, 예, 한 필지씩, 어, 이제 남아 있고요. 저 오 블럭 같은 경우는 지금 요 육, 칠 블럭 바로 앞에, 예, 지금 현재 이제 모델하우스 있는 부분 이제 오 블럭인데, 아직, 아, 뭐, 뭐, 어, 어떻게 분양이 되고 뭐 어떤 게 이제 지어지고 이런 부분은 아직, 아, 뭐 결정이나, 아, 나온 상황은 없습니다. 뭐 지산으로 이제 분양을 할 수도 있, 있을 거고, 뭐 이제 뭐 호텔로, 호텔로도, 아, 분양, 호텔로도 이제 지어질 수도, 어, 있을 거고, 뭐 오피스텔이 될 수도 있을 거고, 아직, 아, 이제 정확하게, 아, 정해진 바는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지산이 이제 안 들어올 수도, 어, 있다. 아, 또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어, 있다면은, 아, 지금 이제 육, 칠 블럭이, 아, 이제 한강과 가깝게 있는, 아, 마지막 이제, 아, 지식산업센터가, 아, 되겠습니다. 덕은지구에서요. 그래서 이제 지금, 아, 이제, 이제 마지막 기회라고 어떻게 보면, 아, 예, 아, 될 수도, 어, 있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한강 이 층에 이제 이렇게 커뮤니티 시설이 어, 돼 있는데요. 아, 굉장히 한 이백오십 평 정도 규모로 해서 어, 지금 이제 뭐 피트니스 센터라든가 필라테스, 지엑스, 아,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안에 또 뭐 샤워실까지, 아, 또 탈의실, 샤워실까지 이제 갖추었고요. 그다음에 뭐 지상 라운지, 그다음에 이제 회의실, 어, 소중대로 이제 사이즈별로 회의실도 갖춰져 있고, 그다음에 뭐, 뭐 휴게실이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스튜디오, 어, 이런 부분들도 갖춰져 있어서, 아, 이제 비즈니스 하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또, 어, 힐링도 할 수 있고, 또 이제 그런 업무의 효율성을, 아, 높일 수 있게끔 그렇게 호텔급으로 잘 이게 조성이, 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호실 이제 형태는, 아, 가운데 이제 코어 부분에, 이제 코어 부분에, 아, 이제 엘리베이터, 이제 엘리베이터가 이제 여섯 대가 이제 설치되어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비상용 엘리베이터 있고, 그다음에 이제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제 호실을, 아, 구현해 놓은 이제 유닛은, 아, 이제 전용 한 열여섯 평 정도, 어, 전용 열여섯 평, 어, 규모의 이제 호실이고, 지금 열여섯 평의 규모 두 개 호실을, 아, 연접된 두 개의 호실을 이렇게, 아, 터서 같이 사용한 것을 이제 구현한, 구현해낸 모습입니다.